네, 오늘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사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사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었으니까 이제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 마땅한 것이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십사 절에 오게 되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랬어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 십자가의 은혜를 알고 예, 주님을 위해서 막 살려고 합니다. 성령을 쫓아서 살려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은 우리 마음처럼 온전히 그렇게 주님을 따라서 성령을 따라서 살지 못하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즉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지 않기 위하여 노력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금식도 한번 해보고 또 성경도 많이 읽어보게 되고 예배 모임을 다 참석해보고 내가 육체의 소욕을 따라 자꾸 실패하는 그런 영역 속에 들어가지 않고 나름대로 경건의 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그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지 않으려고 이런 노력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번번이 실패하는 거예요. 작심삼일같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이제 딜레마에 빠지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여기에 대한 해답입니다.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내라 그랬어요. 즉 육체의 소욕을 따라 나는 번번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대로 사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보시니까 우리는 너무나 연약해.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육체의 소욕을 이길 수 없는 것을 아시고 이 탐심을 이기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을 아시고 이렇게 정욕 따라 탐심 따라 죄의 종노라는 내 옛사람을 그리스도 죽이실 때 그 십자가에서 우리도 함께 죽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누구냐? 그리스도와 함께 죄의 종노라는 내 옛사람이 죽은 자예요.
이것을 성령의 조명으로 아는 것이 그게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조명으로 이 사실을 아는 은혜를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네? 이 육체의 소욕 따라 사는 난 죽었네? 이걸 알게 되면 육체의 소욕 따라 살지 않죠. 육체의 소욕 따라 살지 않는다는 것은 뭐예요? 성령을 쫓아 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십오 절이 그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여기 성령으로 살면 그 말은 뭐냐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음을 들을 때, 아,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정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모시고 이렇게 예수님을 주로 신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죠. 예수 믿고 예수의 생명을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이게 그, 그 의미예요. 성령으로 복음을 듣고 성령으로 예수를 믿고 그러므로 성령으로 이제 예수의 생명을 거듭났으면은 새롭게 되었으면은 또한 성령을 행할지니 마땅히 성령을 따라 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조명으로 말미암아 죄의 종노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이것을 아는 동시에 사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제 예수의 생명으로 새롭게 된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어떻게 돼요? 성령을 따라서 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늘 성령님과 교통 가운데 있어야 돼요. 성령 음성의 음성을 듣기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거예요. 성령은 항상 예수 믿고 구원받은 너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사는 너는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으로 새롭게 된 자다. 그러므로 나와 함께 가자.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 말이에요. 여기 이십육 절 보면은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이거 무슨 열매입니까? 육체의 열매죠. 육체의 소욕을 따를 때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 예수 믿기 전에 이렇게 헛된 영광을 구하고 서로 노엽게 하고 서로 시기 질투했던 자예요. 이렇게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았던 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고 구원받았더니 이제 이런 옛사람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고 예수의 새 생명을 새롭게 하여서 이제 새롭게 된 우리 안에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를 지금 이끌고 있으니 예수님과 구원받은 우리들은 늘 성령 교통 속에서 이러한 나를 알고 그 성령을 쫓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예배의 삶이다. 이것을 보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뭔가 주님께 더 해드릴 것이 있는가 그런 부담 다 내려놓으시고 그냥 다 성령 교통 속에서 은혜로 이렇게 구원하시고 은혜로 새롭게 된 사실을 아시고 이제는 그저 성령을 쫓아 삶으로 장차를 하나님 나라 이 땅에서 누리다가 주님 보시는 날 감사함으로 천국에 들어가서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영원히 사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이 몸의 소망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우리 주 예수밖에는 우리 주 예수 믿으리 아주 없도다. 믿으리 아주 주 나의 반석, 주 나의 반석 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무섭게 바람 부 물결이 높이 설렐 때 결이 높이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우리 주 크신 소망의 닻을 주리라. 소망의 닻을 주 나의 반석, 주 나의 반석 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세상에 믿던 모든 것, 세상에 믿던 끊어질 그날 되어도 끊어질 그날 구주의 언약 믿사와 주의 언약 믿 내 소망 더욱 크리라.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바라던 천국 올라가 바라던 천국 하나님 앞에 배울 때 하나님 앞에 구주의 의를 힘입어 의를 어여찌 바로 서리라. 어여찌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주를 찬양하며 주를 찬양하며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께 손을 높이 들고 손을 높이 들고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사랑합니다. 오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주의 이름 높이 올리세.